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삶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육체로 태어나서 육체로 살다가 육체로 죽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살면서 육체를 초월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먹고 살며 또 배워야 되고 또 그래서 잘 살고 그래서 의식주를 해결하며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육체의 삶의 인간적인 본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면 그곳은 이 땅의 육체의 삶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게 됩니다. 천국에 들어가면 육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생명으로 가득한 거룩한 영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영광의 삶을 살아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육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또 육체와 또 영적인 삶의 갈등 가운데 예수를 믿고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또 그렇게 살다가 보면 죄를 짓고 또 고통을 받게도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이런 간증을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도 믿고 또 성령도 충만하고 하나님의 일도 감당하지만 늘 육체의 법 때문에 겉사람이 이 육체 때문에 고통을 또 죄악 가운데 거하고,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로 나아가려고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 때문에 늘 죄악 가운데 사는 우리의 삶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육체로 내려오셨고 또 육체로 오셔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육체의 죄악을 다 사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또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한 거룩한 삶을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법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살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가운데로 또 생명 가운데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우리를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 그곳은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천국, 그 영광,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이 땅에서 육체의 정욕을 위해 살지 않고 바로 영적인 것을 위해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예배하며 찬송하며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렇게 살도록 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기쁜 것인지 다 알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육체대로, 육체의 정욕대로, 세상의 뜻대로 살다 보니까 율법을 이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의 법대로 삽니다. 세상의 법대로 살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오히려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육체의 정욕대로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영적인 삶과 육체적인 삶이 있는데 영계의 세계와 육체적인 세계가 우리가 대립하며 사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만들어진 삼위일체의 존재입니다. 우리 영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게 돼 있고 육체는 세상을 추구하게 돼 있습니다. 내 마음은 육체의 뜻대로 살려고도 하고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영으로 살게 하는 이 중간에 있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삶은 달리 결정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육체를 선택할 거냐, 하나님을 선택할 거냐. 내 마음이 갈등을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고 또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오히려 세상의 뜻대로 마귀의 뜻대로 육체의 정욕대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마귀화 되어 있는 우리 삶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려고 했지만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작동해야만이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더라 이거예요. 우리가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참된 우리의 모습은 뭐냐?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있지만 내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거룩함 받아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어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우리 마음이 이제 내 마음이 육체를 위해 살지 않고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생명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내가 주를 선택하고 예수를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욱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하고 방언을 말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정말 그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와 깊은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기쁨이 이 세상의 육체의 정욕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왜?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천국의 은혜와 능력은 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 큰 은혜가 있기 때문에 와, 내가 이 세상에 살아봐야 무엇하겠나. 이제 천국에 가면 그 영광의 기쁨을 누릴 텐데 내가 육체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 이제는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더욱 나가게 되고 더욱 은혜를 받게 됩니다. 과거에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배 드리려고 하면은 억지로 예배를 드리고 교회 와서도 졸다 가기에 바빴는데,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정말 예배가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만나고 싶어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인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법은 우리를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꺼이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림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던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왜 정죄함이 없을까요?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기도 하지만 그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게 하는 그 성령의 법이 나에게 작동해서 내가 이제 더 이상 죄짓지 않게 하고 내가 세상을 사랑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더라고요. 세상을 사랑하면 사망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영생이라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는 영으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에 이 동물들은요, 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육체로 살다가 육체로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체로 살지만 영으로 죽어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물과 다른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AI, 인공지능 로봇, 요즘은 로봇이 더 뛰어나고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또 AI로 그 바둑도 이기고 정말 복잡한 일도 해낼 수 있는 것이 인공지능입니다. 그러나 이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것은 사람의 감정, 사람의 영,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유물론, 물질로부터 왔다고 하고 또 진화론, 모든 것이 뭐 원숭이가 사람이 되고 뭐 이렇게 진화론 됐다고 하지만 원숭이는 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물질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기름 부음받은 거룩한 영광의 존재입니다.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성령에 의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거하지 않고 이제 영을 추구하게 되고 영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도 동시에 육체가 죽고 이제 영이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육체로 사는 것은 바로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육체의 정욕을 극복하고 우리 육체마저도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육체를 살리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우리도 그 육체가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우리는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육체 안에 살지만 이제는 거룩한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육체의 정욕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저 영광의 세계, 영적인 세계, 그 기쁨으로 살도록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지 않으면 마귀의 영, 귀신, 바로 귀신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 귀신의 이끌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망의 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권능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예수의 피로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을 내쫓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서 귀신되고 죽어서 지옥 가야 될 우리 영혼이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갈 그러한 자로 선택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사는 자로서 우리는 늘 감사하고 우리는 빚진 자로서 더욱 주의 은혜를 위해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로서 그 은혜에 빚진 자입니다. 우리가 다만 현재는 육체로 살지만 영으로서 육체의 행실을 날마다 극복하고 이기고 육체의 행실을 죽이면 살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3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린다 이거죠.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위해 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사랑, 그 성령으로 살면 우리는 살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우리는 빚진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입니다. 여러분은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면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 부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 구약 시대에는 종의 사람들은 종의 영으로 종의 신분입니다. 구원받아도 종의 신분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녀의 신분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의 신분으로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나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이면 상속자로서 상속자의 권한을 가지고 우리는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상속자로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또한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정말 고통을 받더라도 주를 위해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로마서 8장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니라. 아멘. 예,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불러야 돼요? 아빠, 나의 아빠, 나의 아버지. 예, 그렇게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고 나니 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또 우리가 성령을 받고 나니 우리 영도 그것을 인정하더라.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 천국의 상속자라고. 우리는 그만큼 그런 권리와 권한을 가진 자로서 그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그렇습니다. 우리는 상속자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받을 그런 존재입니다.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체로 삽니다. 그러나 우리 천국에 가면요, 천국은 육체가 없습니다. 물질이 없습니다. 거기서는 영계의 세계입니다. 영원한 영적인 삶, 성령의 인도함 받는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서 그 영적인 기쁨을 누릴 자로 이 땅에 잠시 잠깐 육체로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더욱 궁극적으로 천국을 향하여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조금 육체의 기쁨, 쾌락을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상하시고 천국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며 영원히 영원히 그 하늘나라의 상급 가운데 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함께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삶, 이것은 참으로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육체의 기쁨과 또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를 극복하고 더욱 성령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 영적인 삶을 살려고 할 때에 우리의 또 물질적인 삶, 육체적인 삶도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체를 붙들면 무지개와 같이 아무리 붙잡아도 잡히지 않는 무지개처럼 허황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본질이신 성령에 의해 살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영원히 기뻐하시며 영원히 축복하는 거룩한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고 우리를 해방시켜 마음껏 꿈꾸며 춤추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